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 트레이너입니다. 어, 오늘은 비트코인 그리고 어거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이제 거시경제 어, 먼저 한번 봐야겠죠. 어제 이제 에프디 Fed에서 이제 자이언트 스텝 금리를 영 점 칠오 올렸습니다. 이제 기존의 시장에서는 뭐 거의 영 점 이오, 올 초만 해도 우리가 뭐 영 점 이오, 와 큰일 났다, 영 점 오 난리 났다 했는데 이제 영 점 칠오 올려도 시장이 올라가요. 어, 미쳤습니다. 미쳐 돌아가고 있는 것 같고요. 정말 대단합니다. 일단 뭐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목해야 될 게 그 다음에 그 다음번에도 에프엠씨, 어, 에프엠씨에서 그러면 올릴 거냐라고 물어봤는데 파월이 아, 여기에 있어서는 인플레이션을 좀 봐야 된다, 어떻게 흘러갈지 봐야 된다라고 하면서 불확실성을 좀 키우는 아, 그런 발언을 일단 좀 하면서 아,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저녁에 근데 파월 어, 연준 의장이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한 번 더 어, 추가적으로 이제 브리핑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그거 한번 주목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그러면 비트형 어제 그래가지고 어, 비트형 보기 전에 어제 뭐 나스닥에 반등해주는 어, 일단 모습이 나와줬고, 일단 크립토퀀트에서 최근에 어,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있어서 제가 좀 보여드리면, 채굴자들이 갖다 팔고 있냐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좀 보여드리면은 지금 채굴자의 매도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 제일 최근에 어, 이게 엠피아이가 이제 이 이상, 어, 요 라인 이상 이 정도 위로 올라가면 일단 채굴자들이 여기서 팔았다라고 보면 되는데, 요 판 가격이 사십오 케이죠. 지금 일단 채굴자들이 지금 팔면은 손해예요. 지금 코스트 가격 이하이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 조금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지만 여기 이상 아니면은 크게 팔고 있는 거 아니다. 왜냐면 가격이 하락해도 어느 정도 부분은 조금 팔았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채굴자들에 있어서 지금 조금 올라가곤 있지만 아직 걱정할 채굴자들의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십니다. 테더랑 이제 셀시우스 어, 삼에이씨 뭐 사태 영향이 없다라고 하면서 쓰리 에로 캐피털 관련해가지고 어, 지금 테더 어, 씨티오 같은 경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테더는 괜찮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얘기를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지금 테더 관련해가지고 pegging이 깨진 거 걱정하고 있고, 트론 같은 경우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요. 제가 어제 트론 다뤘는데 지금 현재 이제 트론 어, 가격이 천이백오십칠 원입니다. 이게 지금 오늘 환율이 천이백팔십 원 정도 되는데 어, 지금 pegging이 깨졌죠. 예, 깨져 있는데 아직까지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어, 이런 부분이 있다 정도 어, 시황 체크하시면 어, 좋을 것 같고, 그럼 비트형 차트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정말 뭐 찐반이냐 많이들 이제 물어보시는데, 일단 어, 일단 여기 구간에서 에이비씨가 지금 다 나왔죠. 일단 에이비씨 나왔고, 지금 문제가 여기서 지금 멈춘 거냐 아니면 추가 하락이 보이고 보일 수 있느냐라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우선 멈췄다고 봅니다. 아, 제가 기존에 좀 굉장히 부정적으로 부정적 부정적은 아니고 이제 정확하게 좀, 어, 차트를 좀 봐, 봐드렸는데, 일단 지금 구간에서 요렇게 빠져요. 일, 일, 이, 삼, 사, 오로 일, 이, 삼, 사, 오. 아, 요렇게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아 여기 아니라 여기로 요렇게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기존에 제가 여기를 삼 파로 보고 어, 기존에는 제가 여기를 일, 이, 삼 그리고 사, 오 요렇게 좀 봤었는데 일단 이렇게 보기보다는 여기서 어, 패널 자체가 이탈되면서 사 파 그리고 오 파로 마무리 짓는 어, 요렇게 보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보고 있지만 지금 일단은 여기 구간에서 요렇게 빠지고 있죠. 요렇게 빠졌는데 여기 알에스아이 보시면은 알에스아이 저점 요렇게 잡는 상승 divergence가 십오 분 봉상 아주 잘 걸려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심지어 어제 같은 경우는 전저점을 깼어요. 전저점 깨고 올라가면서 올라가는데 요런 패턴 같은 경우는 어디가 중요하냐, 지금 어, 이십삼 케이 구간이 어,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테스트를 받고 지금 좀 눌려있는 어, 요런 상황입니다. 눌려있는 상황인데 일단 하락이 시작했을 때부터 쭉 봤을 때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했잖아요. 하락이 여기서 시작해서 영 점 오 라인까지 봤을 때 최소한 이게 진짜 찐 반이다 라고 하려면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 라인인 요 라인대, 요 매물대 구간이죠. 이 정도 구간까지는 좀 올라와 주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는 반등해 줘야 돼요. 왜냐면 추세가 지금 쭉 떨어지잖아요. 쭉 떨어지는데 지금 여기서 고점과 고점 이어 있고 저점과 저점 이으면은 지금 요렇게거든요. 아직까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과 저점 있고 고점과 고점 이었을 때 요렇게는 되지만 아직까지 이 라인을 탈출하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우선적으로 지금 확인해야 될 게 이십삼 케이 뚫어주는지, 정말 찐 상승이다 라고 하려면 이십삼 케이 어, 그리고 뚫어주는지, 그리고 이십오, 이십육 케이까지 반등해줘야 됩니다. 요게 가장 중요해요. 일단 지금 시장에서 어, 중요하고, 그러, 그러면 지금 하방 가능성 없냐? 제가 봤을 땐 거의 일단은 없습니다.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관점으로 오 파까지 다 나온 것 같고, 여기서 여기서 연장해서 여기 깨고 내려가면 어, 사실상 정말 큰일 납니다. 예상하고 싶지 않은 그런 차트의 흐름으로 되기 때문에 다시 새롭게 카운팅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일단 한 시간 봉상 상승 divergence 떠줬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여기 구간 요렇게 빠지는데 요렇게 자꾸 올라가죠. 요런 구간에 있어서 한 시간 뭐 상다 떴고, 그 다음 네 시간, 네 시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 네 시간 또한 지금 여기 하나 지워보면은 네 시간 지금 요렇게 떴죠. 여기서 빠지는데 이렇게 자꾸 올라갔죠. 올라가면서 알에스아이 삼십 이상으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갔고 일봉상 흐름 보여드릴게요. 일봉상 지금 봤을 때 어, 일봉상 딱 봤을 때 여기 구간입니다. 일봉상 걸려있으면 정말 이거는 어마무지하게 걸린 거거든요. 여기 구간인데 여기서 여기 떨어질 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죠. 예. 여기서 여기 떨어질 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요런 걸 봤을 때 지금 일봉상 상승 divergence 꺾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예, 정말 요거는 푸틴이 핵 쏜다 정도면 꺾일 수 있어요. 예, 요거는 꺾입니다. 푸틴이 핵 쏘면은 비트코인이고 나발이고 없어져요. 예. 아, 비트코인이 없어지진 않는데 그냥 사람이 없어지겠죠. 쓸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어, 이런 거는 중요한데 일단 일봉상 상다가 잘 걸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좀 어, 많이 올라가는 우리 어거형, 어거형, 어, 어거형 같은 경우 제가 차트를 이거를 언제 그려놨냐면 과거에 그려놨습니다. 이걸 어거형 쭉 올라갈 때. 근데 오늘 딱 보니까 요 지지라인 위주로 지금 정확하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삼십 분 봉상 딱 봤을 때 이 라인입니다. 예. 만 삼천오백 원 구간 딱 잡고 이 구간 만약에 지금 깨고 내려왔잖아요. 근데 한번 쭉 올라가서 반등 준다, 한 번 더 매물 소화해 준다 라고 한다면은 추가적으로 쭉 올라갈 수 있는 라인이거든요. 그러면은 만 사천오백 원까지 좀 봐도 어, 괜찮은 라인입니다. 지금 그리고 일단 우선 좀 차트 좀 뜯어 볼게요. 십오 분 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차익 매물이 어마무지하게 좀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매수할 때 들어갔던 물량들, 어, 여기서 들어갔던 물량들이 이런 구간에서는 안 나왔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여기 구간에서 한번 털었고 추가적으로 지금 한번 털고 음봉에 하나 털면서 지금 좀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좀 말아 올려주고 있어요. 말아 올려주고 말아 올리는 라인이 요 라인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구간대 만 삼천 원 조금 넉넉하게 잡아서 만 삼천 원 이탈된다 라고 한다면은 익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 위에 계신다, 만 삼천 원 어, 구간 뚫고 내려오는지 아니면 그 라인을 지지 받아주는지 조금 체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알에스아이도 안 꺾이고 지금 잘 올라가 주고 있거든요. 근데 요 선이 지금 우선적으로 마지노선으로 일단 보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보고 있고, 좀 한 번 더 봤을 때 지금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 위로 뚫어준다, 어, 요 라인 위로 뚫고 올라간다 라고 한다면 전고점 어, 우리 만 구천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일단 거래량 자체도 충분하고 알에스아이도 올라왔고 아직까지 뭐 과매도, 어, 과매수 구간까지는 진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거 충분히 더 가능성 있고 어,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뭐 물리시거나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익절하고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고요. 어거 관련이나 비트코인 관련 궁금하다라고 하신다면은 카톡방 들어와서 클릭해 주시면은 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들 그리고 저희 추천 종목 시황 제가 코인 공식 도우미에 다 올려드리니까 어, 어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플 참고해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밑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